안녕하세요, 빡스톤입니다. 오늘 소식은 십 년 만에 성사된 남자 축구 한일전을 취소해달라는 글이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라왔다는 소식입니다. 이에 앞서 삼월 이십오일 대한축구협회는 요코하마에서 한국, 일본 국가대표팀 친선 경기를 갖기로 일본축구협회와 합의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번 한일전은 이천십일 년 팔월 일본 삿포로에서 맞붙은 이후 십 년 만인데요. 역대 한일전 통산 전적은 칠십구 전 사십이 승 이십삼 무 십사 패로 한국이 우위에 있으며 한국이 아닌 일본에서 열린 경기만 따진다고 해도 삼십 전 십육 승 팔 무 육 패로 역시 앞서고 있습니다. 대한축구협회 전한진 사무총장은 유월에 열리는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네 경기와 하반기부터 시작되는 월드컵 최종 예선을 앞두고 대표팀의 경기력 점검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하면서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이 있지만 향후 월드컵 예선 등을 고려할 때 귀중한 A매치 기간을 적극 활용하기로 한다며 전했었는데요. 이어서 전 사무총장은 소집 대상 선수들이 속한 해외 클럽에는 이미 요청 공문을 보내 협의 중이다. K리거들은 귀국 후 최초 칠 일간 파주 엔에프씨에서 격리 과정을 거치고 나머지 칠 일은 소속팀에 복귀해 경기 출전이 가능하도록 정부와 협의를 마쳤다면서 이에 따라 K리그 구단에도 협조를 요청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한일전의 관심 속에 십일 일에 올라온 청와대 글에는 국가대표 축구 한일전을 중지시켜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현재 코로나 상황에 추진되는 것을 우려했고 이번 한일전은 일본의 제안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형식이라고 하며 지금 이 시국에 국가대표 선수들이 무슨 죄가 있어서 일본 요코하마까지 끌려가 축구 시합을 해야 하는 건지, 축구협회가 지금 무엇을 하는 건지 한심하다는 자신의 생각을 밝혔는데요. 이어서 이 글의 청원인은 지금 일본은 코로나 대처 미숙으로 많은 확진자가 발생하는 중이고 요코하마는 더 많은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다며 아마 일본은 한국과의 평가전을 통해 자국의 올림픽은 문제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홍보용 같다며 우리 한국 선수들이 이용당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러면서 다른 나라도 아니고 일본에 이용당하는 축구협회를 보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든다고 하면서 지금 바로 한일전을 멈추고 이 일을 추진한 축구협회도 그리고 관련 인원들에 대한 해임을 청원드린다고 글을 작성했는데요. 사실 축구대표팀은 지난해 십일월 유럽 원정에서 일부 선수와 스태프가 코로나에 감염돼 논란을 빚기도 했었습니다. 한국과 일본 모두 이번 한일전에 최상의 전력을 꾸릴 것으로 보이며 특히 해외팀에 속한 선수들의 경우 축구협회가 소속 구단에 요청 공문을 보내지만 국제축구연맹 피파는 대표팀 차출 이후 오 일 이상 격리가 필요할 경우 소집을 거부할 수 있도록 해놓았기 때문에 토트넘 소속 선수 손흥민의 차출 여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모두가 힘든 시기에 나라를 위해 뛰는 선수들이 보고 싶은 것은 사실이지만 선수들의 안전 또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십 년 만에 성사된다는 이 한일전에 귀추가 주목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